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람 설정을 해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 치킨 기프티콘을 보여드립니다. 스마. 일단 챌린저 펀딩 나연 100만원 추가, 최은철 1000개 추가, 인피리도 10만원이 추가되었습니다. 점점 판 커진다. 그리고 뭐 반포자이를 사주겠다는 둥, 뭐 스텔스기를 사주겠다는 둥, 이지쌈을 사주겠다는 둥, 그런 사주구들이 있는데 이거 진짜 내가 찍으면 일나는 거요. 아싸 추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벌써 1승 3패째입니다, 여러분들. 홀랭에서 아이언까지라고? 띠띠똥 떼띠띠 띠띠똥. 내 안에서 수수수 슈퍼노바 불러낸 내 우주를 봐봐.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고? 이제부터 양악 들어가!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습니다. 아싸베 18번째 판입니다. 현재 전적 9승 8패. 더 이상 안 지면 돼. 3렙 딱 오면 되겠다 이거. 왔어 이거 여러분들. 아! 이렇게 당황하지 마세요. 어차피 사질러스는 먼저 싸는 거야. 챔피언 이름이 사질러스잖아. 싸야 돼. 니값을 하는 거야. 니값 한 다음에 킬 주워먹고 크면 돼요. 똑똑하게 해야 돼. 나 킬가! 이것이 바로 미들 주도권입니다, 여러분들! 나르야? 니공 쩔더라, 나르. 너 여기까지. 싹다시 하자, 지금, 여러분들. 좋아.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해줘! 해줘! 리신! 해줘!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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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이게 내 오더였어! 그렇지! 아, 이거야, 이거야! 다 해주잖아! 사질러스가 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싸워라! 이거야! 내가 원하는 플레이가 이거야! 그렇지! 리신 Q! Q! 그렇지! Q 가자! 그렇지! 바로 바로! 다 했다! <laughs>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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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야 나 솔직히 사질러스가 나은 것 같다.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너의 잔소리가 들려. 어우어우 이게 벽이다 이 자식아. 사질러스가 다 했습니다. 이제부터 다시 미드로 가자. 켜라 다시. 아린님 병 느낀 거 괜찮아? 아린님 미드 차이 인정? 싸비의 언랭부터 챌까지 19번째 판 시작하겠습니다. 야스오의 핵심은 뭐냐면은 라인전이에요. 이게 사이언스들이 라인전을 못 버텨가지고 결국에 0kill 10death 받고 욕먹고 삐져가지고 무한 사이드에서 throwing 하다가 결국 리폰 먹고 정지당하는 거거든. 그냥 라인전에서 탁월하게 들어가줘야 돼. 그렇지. 걸렸어 걸렸어 이거. 솔킬이다 이거. 이 자식 솔킬이야. 솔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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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킬. 이거 솔킬이야. 그렇지. 솔킬 아니야. 솔킬이다.
어머나! 쌉소의 분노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이거지, 이거지! 간다, 여러분들! 여기 가자! 사랑했었다! 뭘 사랑했었다, 정말! 이거지! 이것이 바로 쌉소의 플레이 메이킹입니다, 여러분들! 와, 당황해가지고 사랑했었다 나왔네. 카무살인데 원래? 내 검속에 깃들어있는 정화의 불길이여, 리산드라를 제로 만들어버려라. 카무살이! 바로 들어간다고? 원딜이 없는데? 이거 기회인데? 시작되었습니다! 쌉소의 운! 야! 쌉소의 운영인데 이거 완전? 야, 이거는 얘네들 원딜이 없는데 바로 치는 건 말이 안 되죠, 형제들! 아, 발보 형제들 간다! 카몬! 사레 티저! 방금 본 사람. 어우, 쌈사시 여러분들 카몬! 사레! 형제들! 뒤져야지! 그거 갈 데 없어! 미련한 중생은 내가 약이다! 쌉소를 따르라! 쌉소를 따르는 자에게 승리가 있을지어니 오늘도 쌉소의 완벽한 캐리! 다시 카모사리! 띵! 리사님 병 느낀 거 괜찮아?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아싸베 언랭부터 챌까지 4일차 시작합니다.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쌈리하나 풀따기들 양악 시작하겠습니다. 좀만 나오면 딴다 이거. 나 솔킬이다! 이것이 바로 진심 모델 쌈리하나입니다, 여러분들! 풀따기들 양악해버리기! 왔다 이거. 와, 와드가 끌어들임 여러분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여러분들. 사사시대 공기 파 형제들. 아우 티저 시작되었습니다. 쌈리하나의 드리블 형제들. 아우 좋다 개하네. 그렇지. 아 왔다 이거. 아 큰일났어 이거 여러분들. 아우 형제들 싸다시다네 공기팡 여러분들. 티저 싸다시다네. 이게 바로 쌈리하나의 진심 모드입니다 여러분들. 3대1 드리블에서 원딜을 때려가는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는 쌈리하나. 제이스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제이스 사망. 제이스 잘 가시고 형년아 이거지 티저 끔살시켜버렸고요. 자 가고 있습니다. 쌈리하나. 쌈리하나가 다 해줍니다. 어우 게임 쉽다 형년아. 티저 형년아 여기까지 티저 쌈리 풀킬 겨래. 그렇지. 적팀의 서른이 나왔습니다. 진심모드의 쌈리하나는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싸 챌린저로 갑니다. 겨래. 다시 아리님 병 느낀 거 괜찮아? 아리님 미드 병 느끼고 미드에서 서포트로 전향할 생각하고 있는 거 괜찮아? 싸비의 언랭부터 챌까지 21번째 판 시작하겠습니다. 꺾이요 꺾꺼꺼꺼꺼 갈리오는 뭐냐면은 버스중 갈리오가 있고 캐리형 갈리오가 있어요. 버스중 갈리오는 여진 들고 막 공원 강에 가가지고 버스 타는 놈들. 그게 이제 버스중 갈리오. 실력 없는 갈리오들. 나같이 캐리형 갈리오들 감전 들고 극딜 가서 적팀 딜러들 그냥 한 방에 원콤 시켜버리는 게 바로 캐리형 쌈리오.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이제 여러분들? 와, 이걸 들어오다니 형님들. 쌈다시다네. 티저 개하네. 뭐야, 레벨업 뭔데? 가라. CS 먹지 말고 빠진 척 하면서 티저 형님들. 뭐야, 내가 잠깐만, 뭐하자는. 왔다 이거. 왔어요 형님들. 그냥 솔킬 딴다. 빨리 죽여. 노리고 그렇지. 개하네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주는 쌈리오. 모든 걸 다 해주는 쌈리오가 너무 자랑스럽다. 이게 바로 쌈리오. 쌈리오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준다. 쌈리오는 정글도 키워준다. 적정글도 키워주고 여러분들. 쌈배즈 아세바. 그렇지. 하나 이거지. 가자. 한놈 처리. 이거지 여러분들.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주고 죽는 중. 쌈키오. 꼬꼬꼬꼬. 야학의 상징 매자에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자에 가자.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주는 중 형님들. 사사시네 여러분들. 티저봐. 뭐야. 매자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CS 일단 밀어야 돼. 야야야야야야. 이걸 나이스인데? 그렇지. 교환하는 거 좋았다 이거. 에메랄드를 학살하는 싸비 4연승으로 챌린저로 가고 있습니다. 싸비 오메가 캐리 다시. 카타님 병 느낀 거 괜찮? 안녕하세요. 언랭부터 챌까지 가고 있는 예비첼 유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도 비스무리한 거예요. 잘 부탁해요. 비슷한 그러고 있다는데? 와, 어이가 없네 이거 진짜 여러분들. 굴카 형년아! 너가 죽었지! 뒤져 형년아! 말도 안 되는 진짜 그냥 봤는데! 아, 나 집 가야 되는데 이거. 굴카가 죽겠어 형년아! 이거지! 항사쌈 이겼어! 가자 형년아! 미드 차이 어때요? 집 안 가는 판단 이것도 메모. 야, 타노! 카가미 형년아! 나 되면 뒤져야지. 뭐 어떡하냐! 뒤져야지. 여기 오는 거 한번 더 잡는다 이거. 왔다 이거. Dive dive dive. 골카 막힘 꼼짝을 못해. 형년아! 가야 사람 가야지. 너가 살 수 있을 거 아니야? 뭐야? 아, 뭐야? 아, 나는 뭔가 잘못했어 이거 지금. 야, 너 풀레 똑똑하게 하는 게 중요해. 똑똑하게. 골카 박히면 너는 꼼짝을 못해. 티제. 아까는 운 좋게 살아갔지만 형년아. 아, 어메이징 너희다 켜. 운영 들어가야 돼. 운영 똑똑하게 해야 돼. 트페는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고? 득실 계산. 내가 저기를 움직였을 때 안 움직였을 때 득실 계산이 확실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사페가 너무 두려운 것 같다 손. 아, 가야지 가야지. 준비되냐? 까볼까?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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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너보다 잘해. 이게 바로 사페입니다 여러분들. 맵을 장악하고 있는 사페. 미드 차이의 적팀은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우디로 죽여이가. 우디로.
깜짝 못해 골카 막히면. 와, 골카 막고 그렇지 시원해. 메자이 오 매판마다 메자이 사는 예비첼 쌉이. 나에게 메자이는 양악의 필수템. 그렇죠. 골카 막혔어. 골카 막혔어. 꼼짝 못해. 뒤졌다. 그렇지 시원해. 골카 뽑는 속도 최소 평경장, 최저도 평경장. 아, 이걸 들어오다니. 어디다 용까지 먹는 싸패입니다 여러분들. 가자. 이러니까 싸패 싸패 한다 사람들이. 쭉쭉 가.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골카 막잖아 형년아. 결국 또 썰이 나왔습니다. 응 초냐 형년아. 이것이 바로 매판마다 메자이를 사는 쌉이의 진정한 무서움입니다. 쌉이 챌린저 갑니다. 쌉이 완벽한 캐리 다시. 나 좀 거만해져도 돼요? 나 벌써 5연승인데 풀딱에 딱 큐에서 매판마다 미드 압살하고. 스몰더님 병 느낀 거 괜찮? 쌉이의 챌린저 도전기 6연승으로 파주추대를 달리고 있습니다. 반올림으로 현재 승률 70%로 4일차 마무리하겠습니다. 쌉이의 완벽한 캐리 다시.